오랜만에 찾아온 고스트 퀴즈송 54탄! 우와, 정말 정말 오랜만에 풀어보는 고스트 퀴즈송이다. 아, 그런데 너무 오래돼서 우리 나니랑 친구들이 모두 잘 맞힐 수 있을까? 뭐? 걱정하지 말라고? 자신 있다고? 그래? 그럼 우리 친구들 자신 있게 도전!
신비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돌주먹, 두 번째 힌트 주먹 공격, 세 번째 힌트 고스트 헌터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지옥, 두 번째 힌트 몸통 분리, 세 번째 힌트 지하철 사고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도마뱀 영상, 두 번째 힌트 녹색 불꽃, 세 번째 힌트 고스트 헌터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붉은 광선, 두 번째 힌트 번개방망이, 세 번째 힌트 속성 고스트. 내가 누군지 맞춰봐.
자, 어땠어? 뭐? 너무 쉬웠다고? 어? 이쪽 친구는 잘 모르겠다고? 아마도 고스트 헌터에 등장하는 고스트들이 포함돼서 살짝 어려웠을 수도 있을 거야. 그래도 자신있게 정답을 적어줘. 정답은 내일 아침 8시 커뮤니티에 공개되니 꼭 확인해봐. 그럼 안녕!